오늘 첫 번째 주제는 음, 알칸타라의 방출 비하인드인데요. 오늘 관련해서 음, 역시 이제 예진 기자가 많은 취재를 하셨을 텐데 어, 사실 뭐 어제도 잠깐 언급해 드렸습니다만 그 전 등판, 그러니까 화요일 경기 등판에서 어, 육 실점, 이 이닝 육 실점을 하면서 굉장히 큰 실망을 남겨줬는데 그 경기 때문인지 아니면 그 전부터 어, 두산이 알칸타라에 대한 교체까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갑작스러운 방출은 아닙니다.
음. 아.
두산은 일단 이 알칸타라 선수의 부상 이슈가 대두됐던 오월부터 이미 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네. 음.
하지만 당시에는 사실 지금도 메이저리그 뭐, 뭐 일본 프로야구 다 할 것 없이 좀 선발 투수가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훨씬 더 심했어요. 게다가 이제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풀리지도 않을 뿐더러 마이너리그에서도 이제 빅리그 콜업을 위해서 좀 기다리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그런 걸 생각해도 사실 이 현장에서도 굉장히 빠른 선택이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두산이 좀 적극적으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발라조빅이라는 선수가 시장에 나오자마자 되게 빠르게 컨택을 해서 계약까지 성사가 되었고, 그래서 다른 구단들도 와, 발라조빅 선수가 이렇게 일찍 결정을 했다고요?
음. 어. 음.
이렇게 좀 놀라움을 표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발라조빅을 기대했던 이제 국내 팀들이 여러 팀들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나오자마자 어, 바로 일찍 계약을 하고 알칸타라에게도 바로 그날 통보를 한 모양이죠?
네, 아무래도 이제 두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위로 전반기를 마무리했잖아요.
음. 그렇죠.
물론 어제까지는 사 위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기에 좀 승부를 좀 강하게 해야겠다라는 어떤 의도가 저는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그 뭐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란다 선수의 어떤 사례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아무리 좀 에이스급 선수여도 뭔가 좀 불안할 때 이 요소를 좀 해결하지 못했을 때 좀 이게 부메랑처럼 다시 다가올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어제 이제 알칸타라 선수가 출근을 하자마자 이 같은 소식을 전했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사-, 팀 사정이 이렇다 이렇게 좀 차분하게 얘기를 했고 선수 본인도 이해한다 이렇게 좀 쿨하게 좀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좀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알칸타라 선수가 이제 이십 승 투수고 그동안에 이제 두산에서도 해준 게 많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승엽 감독은 고맙고 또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전했습니다.
맞아요. 음. 아유, 제목이 정말, 예, 안, 안 클릭해 볼 수 없을 정도로 십칠억.
<laughs>
그러니까 백만 달러 그러면 그래, 남의 나라 돈이니까 이렇게 느낌이 없는데 십칠억 이러면 아, 야, 이거 큰 금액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체감이 잘 안 돼요. 아, 야, 이거. 네, 맞아요.
날렸다. 예.
십칠억.
예, 십칠억. 사실 근데 미란다 때는 더 많은 금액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에 한 시즌 최다 탈삼진 경신하면서 바로 이제 백구십만 달러에 계약을 했는데 그때는 거의 이십억을 넘게 예,
어, 그쵸.
음, 어.
날아간 거죠. 예.
사실 그, 그 이제 어떻게 보면 기시현상 때문에 그런지 두산이 좀 빨리 교체를 했는데 미란다도 사실은 어, 이십일 년에 보, 보여준 그 기록과 이십이 년은 완전히 판이하게 달랐었잖아요. 예.
그쵸. 사실 알칸타라 선수의 경우에도 사실 뭐 기록들을 따져보면은 뭐 엄청나게 달라졌다까지는 아닌데요.
음. 음. 어.
또 구속만 보면은 롯데전에서도 최고 백오십사까지 찍혔어요.
맞아요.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좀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음. 음.
사실 알칸타라 하면 어떻게 보면 일선발로 두산이 선택을 했고 그랬기에 이제 백오십만 달러라는 큰 계약금을, 아니, 계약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근데 그런 모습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고 이게 컨택률하고 더불어서 피장타율이 좀 높아졌다라는 부분도 좀 주목을 하더라고요.
음. 오.
어, 개인적으로는 또 알칸타라 선수가 이 부상 이슈가 있었을 때 이 국내에서의 어떤 그 검진 결과에 좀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국까지 가는 뭐 이런 모습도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요런 것들도 저는 일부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 이제 공을 제일 많이 받았던 양의지 선수의 그 알칸타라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네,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사실 작년하고 딱 비교를 했을 때 일단 볼카운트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더 안 맞으려고 코너 워크를 더 신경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공을 좀 못 던지는 게 아닌가.
음. 음. 아하. 음.
그리고 뭐 좀 아까도 살짝 얘기했지만 피장타율 일, 일단 맞았을 때 너무 좀 큰 것들이 많이 나온다.
아하.
이 부분을 주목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혹시 저 스태티즈 어진명 팀장이 어, 비교하실 때 혹시 지금 알칸타라가 작년과 올해 좀 기록적으로 달라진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네. 기자님이 말씀하신 부분이 딱 맞는데요.
네. 네.
포심 피안타율이랑 이제 포크 피안타율을 봤는데 사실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높아지진 않았거든요.
음.
작년에 이 할 삼 푼 삼 리였는데 올해 이 할 사 푼 삼 리 포심이, 포크가 이 할 육 리였는데 이 할 일 푼 육 리.
음. 어. 음.
근데 장타율이 조금 많이 높아졌어요.
어.
어, 포, 포심 피, 피 장타율이 영 점 삼육이에서 영 점 사삼사, 거의 영 점 일이 올랐고, 포크 피장타율도 영 점 이팔칠에서 영 점 삼구이.
어. 오.
근데 그것보다 가장 높은 게 사실 잠실을 쓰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 이닝당 홈런이 일 점 사공 개예요. 이게 외국인 선수 중에 페냐 다음으로 안 좋은 수치입니다.
오.
네.
그렇군요.
근데 사실 예를 들어서 밑에 그 밑에 있는 선수들이 뭐 시라카와, 앤더슨, 그 다음에 엘리아스, 이 선수들은 문학을 쓰는 선수다 보니까 사실 홈런에 대한 어느 정도 기록이 그럴 수 있는데 이 선수는 잠실을 쓰는 선수인데 이 정도 수치는 너무 높은 게 아닌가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어.
싶습니다.
어, 그 부분이 확실히 크군요. 시시베로님께서 미란다 원칙? 미란다 얘기했더니 미란다 원칙이, 미란다 원칙이 뭐예요? 김진동 피디?
그거 아닐까요?
네.
체포할 때 고지하는 거?
네.
네.
그쵸? 뭐 변호사를 선임할
어,
네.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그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음.
어우.
웃자고 한 얘기인데 너무 진지하게 제가 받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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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란다의 최근, <laughs> 아니고요. 알칸타라의 최근 이 년 성적인데, 어, 기록은 일단 그렇습니다. 탈삼진도, 어, 많이 줄었고, 또 평균 이닝이 사실 이제, 에, 선발 투수에게 평균 이닝은 매우 중요하잖아요.
음. 아.
그쵸.
예. 그 부분에서 이제 많이 감소를 했어요. 사실은 경기당 지금 영 점 이 아웃카운트 두 개면 선발 투수에게는 그러니까 나머지 불펜이 소화해야 될 이닝이 그만큼 길어지는 거니까요. 예.
사실 그 제가 또 조사한 것 중에 큐에스, 사실 선발 투수는 또 큐에스가
네. 음.
음.
중요하잖아요. 지난 세 시즌, 그러니까 알칸타라가 뛰었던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삼 년이 팔십구 회 선발을 나왔는데 육십칠 회를 달성했어요.
육십칠 회. 음.
칠십오 점 삼 퍼센트.
오.
근데 올해 열두 번 나와서 다섯 번밖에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퀄리티 스타트하는 게 이닝도 많이 먹고 실점도 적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이닝이 많았는데 실점도 많았다거나 아니면 실점은 적었지만 뭐 투구수 조절을 못해서 이닝을 못했다거나.
음. 음.
그래서 올해 아무래도 그 돈을 주고 일선발로 쓰기에는 너무 기록이 아쉽지 않나.
음. 네.
그렇게 두산은 판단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알칸타라를 보내고 발라조빅을, 이 선수 어떻게 등록할지 모르겠어요. 발라조빅으로 할지 조던으로 할지 전 잘 모르겠는데
네. 어제 성재님 저한테는 뭐 발라조비치 이렇게 말씀하시긴 했는데, 네, 네,
뭐 그렇게도 불렸었어요.
음.
근데 이제 캐나다 선수니까 그래서 어떻게 등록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당분간 발라조빅.
네.
발라조빅과 그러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브랜든 부상 공백을 어떻게 이제 두산은 메우나요? 발라조빅과 시라카와 가나요? 발라조빅과 요키시 가나요? 아니면 브랜든 그냥 가나요?
일단 두산은 굉장히 좀 신중하게 주말까지는 좀 고민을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지극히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좀 시라카와 쪽으로 무게중심을 좀 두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아. 음. 음. 아하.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단기 대체 외인을 찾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육 주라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다면 최대한 빨리 마운드에 올려야 한 번이라도 더 기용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시라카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비자 문제나 이런 문제가 다 해결이 된 상태예요.
그렇죠. 음.
근데 요키시 선수가 오려면 이런 부분을 또 다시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요키시 선수가 꽤 한 일 년 가까이 개인 훈련에 좀 매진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음.
물론 구위는 여전히 좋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그런 어떤 실전감과 공백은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럼 그게 다시 빌드업되는 시간까지 고려를 했을 때 두산은 지금까지 계속 선발 로테이션을 좀 돌고 있던 시라카와 선수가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이승엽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 물론 요키시 선수가 굉장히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서 굉장히 굵직한 어떤 존재감을 어필한 또 선수잖아요.
음. 예, 예. 음.
하지만 그런 것들, 어떤 겉으로 드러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이것저것 다 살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말이 <laughs> 약간 좀 되게 의미심장하게 들렸습니다.
어. 음. 음. 브랜든의 빈자리는 누구? 예. 어제 뭐 경기 저 오늘 프로그램 후반 때 또 얘기하겠지만 시라카와가 씬스틸러 역할을 잘했어요.
아,
예?
네, 맞아요.
그쵸.
어제 벤치 클리어링에서
그래서 이제
음.
한유섬을 잡았죠.
뒤에서, 네, 뒤에서 이렇게 막는, 네,
네.
예.
굉장히 좀 가냘프게 어떻게 보면 <laughs> 정말 좀 기, 이런 표현이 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귀엽게 <laughs> 잡혔더라고요.
네. 네. 그게 이게 말린 게 아니라 뒤에 숨어 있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이렇게 뒤에 숨어 있었다고.
굉장히 심각한 얼굴도, 예.
네.
예, 아니 이거 볼 건데 혹시 <laughs> 그 장면이 캡처돼 있는 게 있으면 하나 잡아주세요. 나는 이렇게 귀엽게 숨어 있는 벤치 클리어링 상황에서 한유섬 뒤에 숨어 있는 모습은 참 벤치 클리어링 전문 캐스터 아닙니까 제가?
네. 아, 아닙니다.
예, 참 신기했습니다 어제.
네.
아, 그, 하여튼 뭐 저 얘기는 또 저 후반에 한 번 더 하겠지만 그 그림 있으면 한번 찾아봐 주세요. 예, 캡처된 장면이 있으면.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어제 이혜진 기자가 이제 잠실구장 가셔서 두산 어제 결국은 이제 알칸타라는 짐을 쌌는데 전체적인 팀 분위기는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알칸타라 방출 이슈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좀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일단 수요일에 어려운 경기를 잡았잖아요.
음. 아, 그쵸.
정말 총력전, 여덟 명의 투수를 투입하면서 총력전을 펼친 끝에 잡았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좀 웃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다만 이제 알칸타라 선수에게 좀 미안한 마음 그런 것들이 좀 엿보였고, 간 이제 곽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요일 선발 투수였기 때문에 이 실질적으로 작별 인사를 할 기회가 없었다고 해요.
음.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렇게 번역기라도 돌려가지고 꼭 연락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알칸타라가 어쨌든 이제 국내에서 거의 한 시즌 넘게 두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뭐 나름 방출 관련해서 우리가 아직 모르는 소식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간략하게 전해주세요.
사실 이미 다 아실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아니 그래도 혹시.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두산도 이 선수를 보내는 게 정말 쉽지 않았다는 거.
예. 음. 어.
네, 팬들도 뭐 알고 있겠지만 아까도 우리가 계속 얘기했듯이 몸값도 있고 또 일 선발로 생각했던 에이스잖아요.
음.
물론 이제 새로운 선수를 영입했지만 그 선수가 일 선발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없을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또 아무리 좋은 커리어가 있다 해도 또 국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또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다만 두산은 이 새롭게 오는 선수가 좀 마이너리그에 조금 생활이 길어지면서 조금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했고 좀 선발 투수에 대한 좀 욕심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나아가 이 케이비오 리그에서 어떤 활약을 통해서 다시 빅리그에 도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모습에 이제 빠르게 좀 두산행을 좀 선택하지 않았나.
음.
그래서 그 점도 여러분들 좀 포커스 맞춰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워낙 나이가 어려서
음.
음.
충분히 다시 역수출을 노릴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어, 어제 이제 송재우 위원도 저희랑 통화하면서 이 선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했었는데, 어, 성격도 좀 있는 선수예요.
어.
맞아.
예, 그래서, 어, 하여튼 본인이 한국에 와서 아직 어린 나이니까 잘 이제 그것도 컨트롤 잘 하고 한다면 지금 이제 한국 오는 그 외국인 투수들의 가장 큰 롤 모델은 페디, 그다음에 플렉슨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처럼 또 역수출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죠.
음.
예.
오, 저희 지금 실시간 시청자가 구백 명.
네. 이야, 이건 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대기업의
이건 어제 방송에
네.
<laughs>
예, 예.
대기업의 일단 일시적인 효과 같은데.
역시 이재용 회장이 한번 오고 가니까 구멍가게 볕이 좀 드나요?
네. 근데, 근데 이럴 때 이제 어제 이 대기업 분은 좋아요를 팍팍 싸달라고 했는데 지금 좋아요가 저희 지금 좋아요가 너무 부족해요.
<laughs> 배웠어, 배웠어.
네.
아, 예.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어, 어떻게 하라고? 팍팍팍?
네, 좋아요 팍팍 싸주십시오. 한번 도와주십시오.
예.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팍팍 하면 빠진다 그랬잖아요.
네.
예,
팍팍팍 하라고
네.
팍팍팍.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아, 참. 네, 도와주십시오.
<laughs> 네.
예. 아, 어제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진짜. 다섯 시간 동안.
네.
예, 우리 아직 크보오프너 갈 길이 멀어요.
네. 네.
예.
어제 많이 혼났어요.
네.
당신도 아직 멀었어. 네.
<laughs>
네.